자, 여러분 교과서 페이지 156쪽에 카발리에리의 원리라고 이제 나와 있죠. 자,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운데 쉽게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. 간단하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여러분 교실에 있는 거 훔쳤어요. 자, 이걸 깝니다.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이런 생각을 하죠. 안 나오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누가 이렇게 열심히 했어. 아우, 나왔다. 자, 여기서 제가 돈을 훔쳐가는 게 아니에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여기 보입니다. 이거 수업하려고 하는데 이거 500원짜리도 많이 넣었고 100원짜리, 전 100원짜리가 좋은데 100원짜리 한 이 정도, 이 정도. 어이구, 예, 이 정도 되네요.
하고 가세요.
자, 이렇게 나머지는 다 집어넣습니다. 마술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대로예요. 자, 동전이 이만큼 있죠. 보이시죠? 자, 동전이 이만큼 있는데, 자, 이 녀석의 부피를 구해라. 부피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럼 부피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하면 여기 원의 중심부터 여기까지 동전이 다 이거 하면 잡혀가나요?
네.
아, 뭐 어떻게 할 수 없죠.
자수하고 광명 찾읍시다.
예, 나중에 자수 할게요. 자, 여기 파이 r의 제곱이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실 때, 그렇죠. 여기 높이를 구하시면 여러분들이 부피를 구할 수 있죠. 이게 왜? 원기둥이니까. 그쵸? 원기둥이니까. 그런데 이 카발리에라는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얘를, 야, 도형이 이렇게 생겨 있을 때 이렇게 보여요? 아니, 요렇게 할까요? 이렇게 생겨 있는 도형이 있어요. 보이시죠? 옆에서 이렇게 생겨 있는 거예요. 보일 때 거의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없죠. 이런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이거를 차곡차곡 쌓아 올렸으니까 부피가 뭐랑 똑같다고 생각해요?
원래로.
아까 그 원기둥 요렇게 구했었던 그 녀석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죠? 맞나요? 이게 카발리에리의 원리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여러분 교과서를 잘 한번 살펴보시면 이거 다시 집어넣었어요. 자, 이거 파이 쓴 거는 다시 지웁니다. 대체 욕하지 마세요. 자, 다시 집어넣었어요. 아이고, <laughs> 안 들어가려고. 자, 넣었습니다. 여기 영상이 안 보이고 있었네. 아, 나 혼자 뭐 하는 거야? 막 이렇게 하겠는데. 자, 이거 제가 돈을 가져가지 않았다라는 거는 두 명의 증인이 있으니까 돈이 부족하면 그 두 명의 증인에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다시 넣어놨어요. 잘 썼습니다. 자, 카발리에리의 원리 여러분들 거기 가보시면 두 입체도형의 정해진 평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생기는 두 단면의 넓이의 비가 M 대 N이면, 자, 무슨 말이냐면 쉽게 이야기해서 이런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평행한 두 개의 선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런 녀석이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있어요.
자, 그런데 여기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찍지 마라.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서 단면을 잘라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면을 자를 때 여기의 길이와 여기서 동동동동동 똑같이 두두두두 가서 여기의 길이가 항상 다 똑같은 M 대 N의 비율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면, 여기가 M이고 여기 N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동일하게 여기의 면적, 아니 여기의 부피 아니면 여기의 넓이 뭐 이런 녀석들이 항상 다 동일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카발리에리의 원리예요. 이해되시나요? 넓이도 부피도 동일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제 카발리에리의 원리예요. 자, 여기까지.